여름맞이 침구류 옷 정리함 BEST 3. 여러분, 오늘은 테일리 이불 및 담요용 진공 보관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가방은 펌프가 필요 없는 진공 가방으로 의류 보관용으로 딱이에요. 대형 플라스틱 보관 가방이라서 담요를 압축해서 보관할 수도 있고 여행용으로도 딱 좋아요. 진공 보관 가방을 사용하면 옷장이나 여행 가방 속을 80%나 더 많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답니다. 또한 업그레이드된 에어 밸브와 이중 실 지퍼 sealing 디자인으로 공간을 더 들분할 수 있어요. 내구성이 뛰어나서 세탁 후에도 재사용이 가능하죠. 테일리 이불 및 담요용 진공 보관 가방으로 옷과 이불을 깔끔하게 보관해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대형 압축 가방이에요. 이 가방은 더블 레이어 지퍼와 핸들이 있어서 사용이 편리하고 크리에이티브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 방수천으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물품을 보관하기에 안성맞춤이에요. 이불, 의류, 이불, 코트, 베개 등 다양한 물품을 보관할 수 있어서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해요. 또한 여행이나 집안 정리에 최적화된 제품이라는 점도 잊지 마세요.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요. 깔끔하게 정리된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용량 보관 가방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가방은 침대 밑이나 옷장에 사용할 수 있어요. 이불, 담요, 의류 등을 보관하고 정리하는데 아주 편리하답니다. 손쉬운 청소가 가능하고 대용량으로 정리하여 옷장을 깔끔하게 만들어줘요. 또한 다양한 사이즈와 색상으로 제공되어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가성비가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물건을 추가할 때도 굉장히 깔끔하게 보이고 질서 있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이 가방은 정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공유하기에도 좋을 거예요. 지금 바로 구매하러 가볼까요? 감사합니다.